7월 10일 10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10분 말씀일기 본문은 시편 10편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1절부터 18절까지 전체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간구함에 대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3절부터 18절까지를 함께 봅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10편은 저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표현상 시편 9편과 유사할 뿐만 아니라 내용상으로도 매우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과 시편 1권 중에서 다윗의 시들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시편 10편 역시도 다윗의 시로 보기도 하고 시편 9편과 시편이 하나의 시로 이어져 있다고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9편의 첫 시작은 히브리어 알파벳 첫 자음인 알렙으로 시작하여 11번째 자음인 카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0편은 12번째 자음인 라메스로 시작하여 마지막 자음인 타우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편 9편과 시편이 이어질 때에 히브리어 알파벳의 순서를 따른 답관체 시로서의 형태가 갖추어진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편 9편이 감사 예배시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시편 10편은 비탄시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용적으로 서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과 히브리 알파벳은 모두 22개의 자음이 있지만 시편 9편과 시편에서는 모두 17개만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답관체 시로서는 불완전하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시편 9편과 시편은 서로 다른 저자가 기록한 것으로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라며 탄식하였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먼저 어찌하여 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는 시인이 이를 통하여 악인들의 횡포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왜 하나님께서 즉각적인 심판을 시행하지 않으시는지에 대하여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자신의 답답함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가 멀리 서셨다는 것과 여호와께서 숨으셨다는 표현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악한 자들이 그 자신들 마음대로 악행을 저지르며 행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이에 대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는 답답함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인의 이런 표현이 그 자신이 느끼는 현실적 감정을 표현한 것일 뿐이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한다거나 하나님을 향해 어떤 원망과 책임을 묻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시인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마음은 자신의 마음을 억누르고 있는 답답함으로 시인은 지금 터질 것 같은 답답한 가슴을 안고 자신의 모든 답답함을 해결할 열쇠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라며 자신이 실제로 마음의 답답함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밝혔던 것입니다. 즉 시인은 악인의 악행을 고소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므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여 주실 것을 구한 것입니다. 만약 시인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지 못하였다면 그 역시도 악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긍휼하심을 너무도 잘 알았기 때문에 이런 현실 앞에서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가 바르게 실현되고 가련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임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다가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라며 악인들의 횡포에 대하여 탄식하며 그들의 악행에 대하여 하나님께 고소하였던 것입니다.
시인의 이런 표현들을 보면 악인들이 얼마나 교만한지와 그들이 얼마나 계획적으로 악을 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모든 악행이 사람을 넘어서 결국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 잊지 마옵소서라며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시인의 이런 간구에는 먼저 하나님께서 악인의 악행에 대하여 공의로 심판하심으로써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인의 생각이 틀렸음을 증명하여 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으며, 또한 오직 하나님만이 악인에게 핍박을 받는 의인들의 피난처요 돕는 자가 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라고 호소하였던 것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가련한 자를 잊어버리셨고 자신들의 행위는 보지 못하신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들의 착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하나님께서는 감찰하시는 분으로서 이미 악인들의 모든 악행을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이미 고아들을 도우시는 분으로서 악인들의 악행을 꺾고 그들의 악을 끝까지 찾아내어 심판하는 분이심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의지할 데 없는 외로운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도움이 절실한 고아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십니다. 이런 확신은 시인의 막연한 바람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라며 지나간 역사 속에서 애굽을 비롯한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멸망했다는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반면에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라고 함으로써 당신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한없는 사랑으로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성도가 당면한 모든 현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마주하는 현실입니다. 기대하는 일들을 만날 때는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기대가 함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기대하지 않던 일들을 만날 때에도 그 속에서 성도를 연단하시고 빚어가시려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기대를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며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일들을 피하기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간구하는 성도답게 우리 역시 악에서는 떠나고 하나님을 대하여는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더욱 집중하면서 어려움 중에서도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를 의지하는 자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굳게 서가는 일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서 있기를 소망하며 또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생 걸음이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그 기뻐하심이 풍성하게 맺혀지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